카카오뱅크의 주가는 거품이다. 안녕하세요. 장사하는 동네형 잇써블입니다. 제가 다음 주부터는 틱톡에도 등장할 예정입니다. 틱톡에서 잇써블을 섭외를 해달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아, 네네, 틱톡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그래서 틱톡도 잇써블이라는 계정으로 들어갈 거니까 한번 같이 봐주시면 재밌겠습니다. 아, 오늘 무슨 얘기 하려고 하냐면 카카오뱅크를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 카카오, 카카오 요즘 뭐 카카오 계열사들 많죠. 뱅크까지 과연 이제 상장할 것인가 이런 기대감에 카카오뱅크의 그 장외 주식이 구만 구천 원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해요. 이제 구만 구천 원에 거래되는 걸로 총 주식수를 곱해보면 시가총액이 삼십육조 천사백사십오억이라고 해요. 시가총액 삼십육조 하니까 이제 감이 안 오잖아요. 우리 항상 좀 비교 대상이 있어야 감이 오니까 이렇게 비교를 해볼게요. 케이비금융 십오조 천육백사십일억, 신한지주 십사조 천오백사십팔억, 하나금융 팔조, 우리금융 육조, 기업은행 육조 요런 순이에요. 잠깐만, 그럼 카카오뱅크가 뭐 이렇게 높아 라고 봤다가 카카오 요즘 인기 있으니까 높을 수도 있지. 근데 은행이니까 자산규모 좀 볼게요. 카카오뱅크는 이십사조, 케이비금융 오백육십구조, 신한지주 오백칠십팔조, 하나금융 사백사십일조, 우리금융 삼백팔십조, 기업은행 삼백삼십사조. 그러니까 카카오뱅크가 케이비금융보다 자산은 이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주가는 두 배다. 뭐 자산 규모로 해보자고 하면 카카오뱅크의 주가는 한 사십 배 정도는 거품이다. 이렇게 보여질 수 있겠네요. 거품이라고 본다고 하면 말입니다. 은행에서 돈 버는 거는 은행은 심플하게 표현하면 예대마진으로 돈을 벌고 마이너스 떼인 돈. 예대마진에서 대손을 제외한다고 하는데 대손은 대손충당금이 뭐냐면 회수 불가능 금액이에요. 간단하게 그냥 못 받는 돈, 떼인 돈이에요. 떼인 돈. 그래서 예금금리와 대출금리의 차액에서 파산 등으로 떼인 돈을 제외하면 은행의 이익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볼 거는 크게 세 개예요. 예금. 카카오뱅크가 예금에 유리한가? 대출. 카카오뱅크가 대출을 잘해주나? 카카오뱅크가 돈을 덜 떼이나? 하나씩 들어가 볼게요. 예금 편의성. 카카오뱅크 및 인터넷은행이 기존 은행보다 높은 편의성을 갖고 있는 건 맞아요. 주요 고객이 이십 대, 삼십 대란 말이에요. 이 이십 대, 삼십 대는 시간이 지나면 이제 삼십 대, 사십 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페이스북이 단순하게 이십 대들이 어울리는 피드였다가 온라인 광고의 최강자가 되는 데는 이용자의 나이가 올라가는 걸 한몫한 거죠. 제가 저 지난 영상에서도 엘티브이라는 거를 알려드렸는데 lifetime value라는 거예요.
유저가 평생 쓰는 돈의 가치 뭐 이런 건데, 아직 이십, 삼십 대가 돈이 없는데 이분들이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돈이 생길 거다. 그래서 기존 은행들이 예금 편의성을 좀 과소평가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 시간이 지나면서 역전될 거다. 근데 기존 은행들도 그냥 가만히 있는 건 아니죠. 제가 느끼기에는 신한은행이 가장 빠른 속도로 좀 따라하고 있고, 다른 은행들의 편의성은 아직까지는 조금 어, 멀어 보입니다. 대출, 카카오뱅크가 과연 대출을 잘해주나 한번 따져볼게요. 대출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뭐 신용대출, 주택담보대출, 기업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운용자금 대출, 보증서 대출 뭐 이런 거 받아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근데 대출 받으려면 서류가 한 이만큼은 필요해요. 간단하게는 뭐 재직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의료보험 가입 확인서 뭐 등등등등. 뭔 서류를 이렇게 많이 가져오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서류들 실제로 요즘은 이렇게 개인정보 조회 동의하면 동의되는 건데, 은행들이 사실은 예전부터 받고 있던 거라서 이거 못 빼라고 하는 경향이 좀 커요. 제로에서 시작해갖고 정말 꼭 받아야 되는 것만 받을 수 있다면 훨씬 줄어들 텐데, 아, 은행은 그런 집단이 아니죠. 심지어 이 서류들을 대출 실행 시에 달라는 것도 아니고 한도 금액이 얼마 되고 금리가 얼마 되니 이렇게 물어봐도 다 갖고 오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은행마다 조건을 비교해보고 싶어요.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는데 이번에 대환을 좀 해보려고 은행을 한 다섯 개나 일곱 개 비교하고 싶으면 이 서류 세트를 한 일곱 개 만드는 거야. 이만한 거를 일곱 개를 짜다다다닥 만들어가지고 케이비도 갔다가 신한도 갔다가 하나도 갔다가 농협도 갔다가 다 주고 한도랑 금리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있다가 알려줘요. 보통 뭐 길면 이 주라고 하는데 일주일 안에 알려주긴 하지만, 온라인에서 우리가 이런 게 익숙한가요? 아, 익숙하지는 않죠. 사실 직장인이라면 거의 하루를 잡아가지고 연차를 내고 하루 종일 뛰어다녀도 물리적으로 다섯 개 이상은 힘들어요. 일곱 개면 한 이틀 해야 돼. 시중은행들은 아직까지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예, 담당자들은. 근데 카카오뱅크에서 우리가 겪어봤죠. 신용대출 통장 만들 때 침대에서 이렇게 굴러다니면서 내 신분증 사진 한번 찍고 굴러다니면서 이렇게 하면은 수분 있다가 대출한도 얼마고 얼마에 실행됩니다. 이렇게 띵 나오는 거. 네, 대출은 그렇습니다. 자, 떼인 돈, 신용평가 모델을 봅시다. 신용평가 모델은 좀 말이 많은데 피투비 대부업체들이 아, 우리는 뭐 너의 소셜 에스엔에스 피드라든가 정보 이용 같은 거를 볼 수 있게 해주면 그걸 기반으로 새로운 신용평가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할 수 있어, 막 이런 사실 반쯤 구라 같은 거를 많이 얘기했어요, 사실. 근데 신용평가 모델은 아직까지 엄청나게 개선된 어마어마한 모델이 있다, 이런 거는 발견되고 있지 않아요. 대단히 효율성을 개선하는 신용평가 모델이 나온 것 같진 않고, 카카오가 이쪽에서 강점을 갖고 있다는 얘기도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떼인 돈에 대한 비율은 다 비슷하다고 현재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아까 본 거 예금, 대출, 떼인 돈 중에 신용평가 모델, 떼인 돈은 샥 빼고 갑시다.
시장에서 카카오뱅크의 시가, 시가총액을 삼십육 조로 평가했다는 걸 과열이라고 거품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그러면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의 이 시가총액을 합친 거랑 비슷해요. 아, 물론 이게 왜 이게 이렇게 은행들의 시총이 낮아졌냐면 한 삼 년간을 볼게요. 삼 년에서 고점 대비해서 지금 한 반토막씩 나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뭘 반영하는 거냐면 은행이 굉장히 타격을 받을 거다. 물론 은행의 현재의 수익성은 굉장히 높지만 앞으로 은행의 수익성이 많이 안 좋아질 거라는 걸 주식시장이 이제 선반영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카카오뱅크가 자산 규모를 지금보다 삼십 배를 늘리거나 사십 배를 늘린다고 해야 설득력 있는 숫자가 나옵니다. 금융권에서 보기에 카카오뱅크의 지금 시총 삼십육 조는 과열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과열이 아니라고 하기에는 저도 보니까 아, 삼십 배에서 사십 배 좀 어려운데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카카오뱅크는 신용대출 업무 외에 다른 대출 업무를 현재 하고 있지가 않아요. 전세자금 대출까지를 신용대출이라고 하면 카카오뱅크가 하고 있는 건 지금 신용대출과 전세자금 대출 요 정도만 손을 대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부동산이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제일 핫하잖아요. 그래서 부동산 살 때 뭘 해요? 엘티브이, 디티아이 이게 다 뭐예요? 다 부동산 담보대출에 대한 담보대출률을 나타내주는 거여서 엘티브이는 loan to value라고 해서 어, 이게 십억이면 너 칠억 빌려줄 수 있어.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라고 하면 디티아이는 네가 급여를 얼마 받으니까 너의 상환 비율을 봐가지고 해주겠어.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카카오뱅크가 안 하고 있는 건 주택담보대출, 뭐 시설자금대출, 기업 운용자금대출, 보증서대출, 대리대출. 그러니까 시설자금대출, 운용대출, 보증대출, 대리대출 이런 것들은 보통 기업에서 하는 거고요. 개인한테는 주담대라든가 뭐 사업자 대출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영역이 대출 시장에서 가장 큰 영역이에요. 왜냐면 대부분이 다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떼일 염려가 없는 시장인 거죠. 그리고 굵직굵직하고요. 신용대출 해봐야 직장인분들이 몇천만 원 해주는 건데 이 담보대출은 다르잖아요. 아파트 담보대출하면 몇 억씩 나가는 건 되게 흔하고 기업의 시설자금 대출은 뭐 수백억, 수천억씩도 나가요. 그래서 그 카카오뱅크가 신용대출 영업을 했던 것처럼 기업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 확장은 금리를 통해서 굉장히 쉽게 일어날 걸로 보여요. 그럼 다른 은행은 놀고 있냐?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케이비든 신한이든 어, 은행은 원래 옛날에 맨파워라고 했어요. 이게 맨파워가 뭐냐면 영업파워인데 이 영업하시는 분들이 만만하지는 않아가지고 주로 이제 이 팀장님, 부지점장님, 지점장님들이 엄청나게 영업의 달인이세요. 굉장히 영업을 잘 하실 걸로 보여서 이 디펜스가 그렇게 호락호락할 것 같진 않아요. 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 변신을 시도할 거고 조직 슬림화를 할 건데 금융노조가 또 이렇게 만만하지는 않거든요. 그쪽 엄청나게 좀 강성이어가지고 그렇게 또 조직 슬림화는 또 쉽지는 않아요. 또 다른 악재라고 하면 인터넷 은행에 카카오뱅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케이뱅크도 있고 지금 토스도 출격 대기 중이에요.
그래서 카카오뱅크가 언젠가는 삼십육 조 시총이 맞을 수도 있겠으나 투자 수익률이라는 건 시간을 항상 대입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 카카오뱅크가 삼십육 조에 갈 수도 있어, 시가총액이. 근데 오 년 뒤에 간다라고 하면 지금은 그때 가격이랑 비슷하니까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수렴하면 이러면 투자해도 재미가 없는 거 아니에요. 카카오뱅크를 지금 구만 구천 원에 매입한다는 건 카카오뱅크가 시총이 칠십 조쯤 갈 수 있어 라고 하야 이 두 배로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두 배로 올라가는데 이 두 배로 올라가는 게 어, 한 십 년 걸려 이러면은 다른 거 사야 되겠죠. 지금 제 생각에는 저는 어, 구만 구천 원에 그럼 카카오뱅크 들어갈 거야? 그러면 어, 들어가지 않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다만 여기서 보면서 아, 은행에 대한 접근성은 굉장히 높아지는 시대가 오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주담대를 받던 신용대출을 받던 기업대출을 받던 굉장히 은행들을 쉽게 온라인에서 놓고 비교할 수 있는 세상이 오는구나. 그러면 금리가 낮아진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그리고 은행의 문턱이 낮아진다는 게 또 무슨 뜻이냐면 시장의 유동성은 더욱 많아지는 시장이 되겠구나. 그러면서 우리는 자산에 대한 투자를 늘려나가는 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잇써블은 지금 장외시장에서 카카오뱅크는 어, 제 생각에도 고평가인 것 같다 라고 마무리를 드리면서, 아, 제가 요즘 재테크 얘기를 했더니 의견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틀리든 맞든 의견 드릴게요. 저는 안 사겠습니다. 이렇게 의견 드리면서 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